일단 한솔 선수가 팔 프레임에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고요. 지은솔은 어떨지요? 지은솔, 지은솔!
네, 와우.
흔들리지 않아요.
이야, 중간에 잠깐 흔들리는 느낌이었는데 뭐 이제 다시 아주 좋은 스윙, 좋은 샷이 연달아 나오고 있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자, 지은솔 선수로 이어집니다. 오, 지은솔 오늘 마지막에 이렇게 아, 핀 쓰러뜨리네요.
오,
이렇게 지은솔 선수가 <laughs> 극적인 모습을 계속해서 연출해내고 있습니다.
야, 이런 어, 행운이 따르는데요. 이번엔 또 어떻게 또 공략을 할지.
한솔, 한솔도 따라갑니다.
네, 역시 한솔 선수 또 앵글의 변화를 또 줘서 좀 더 바깥쪽으로 타겟을 수정을 해서 음, 야, 역시 스마트합니다. 한솔 선수.
네.
오른쪽 레인 같이 앵글을 그 전보다 조금 더 키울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.
네.
자, 앵글 좀 더 키웠죠?
네, 한솔!
네. 네, 역시 스마트한 한솔 선수. 자, 이렇게 앵글 조정을 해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냅니다. 아까보다 훨씬 타겟을 거의 같은 스탠스에서 타겟을 우측으로 이동을 해서 앵글의 크기를 좀 더 키워서 지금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스플릿이 되고 말았고요. 아, 이번 세 번째 프레임에 위기를 맞고 있는 한솔입니다. 오, 스페어 성공!
아, 아, 이게 핀 미스 없이 스-, 어, 스페어를 성공했습니다.
대단합니다. 아, 굉장히 어려운 스페어였는데요.